철이 든다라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는 나무들이 제철을 맞으면 잎을 피우고 열매를 맺듯이 사람들이 때가 되어 스스로 사리를 분별하고 판단할 수 있는 성숙한 상태를 뜻합니다. 우리는 철이 든다라는 표현을 어른이 되었다라는 뜻과 동일하게 사용을 하지만 안타깝게도 어른이 되어서도 성숙하지 못하여서 철이 들지 못한 어른들이 많이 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인인 우리들은 신앙의 철이 들어야 합니다. 신앙인들인 우리들이 신앙의 철이 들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때마다 깨닫고 감사하는 성숙한 신앙인을 뜻합니다. 신앙의 연수가 길어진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도 못하고 감사하지 못한, 철들지 못한 신앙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신앙 고백과 함께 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로 반응할 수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창세기 31장 41절과 42절 말씀입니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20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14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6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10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아멘. 방금 읽은 말씀의 본문은 야곱이 라반을 향하여서 지난 20년 동안 있었던 일들을 회상하는 말씀입니다. 그 20년 동안 외삼촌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돌아온 것은 외삼촌이 나를 속여 품삯을 10번이나 속이며 임금 착취를 당한 억울한 인생, 억울한 20년, 고통스러운 20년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셨고 나를 돌보셨기에 지금 이 시간 빈손으로 고향 땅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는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다행스럽게도 사기꾼 같았던 야곱이 더 사기꾼인 외삼촌 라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이제서야 신앙의 철이 든 성숙한 신앙인이 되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이러한 야곱의 신앙 고백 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야곱은 20년 동안 하나님을 위해서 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 적도 없고요. 그의 고백대로 14년은 사랑하는 라헬을 얻기 위해서, 라헬을 위해서 일을 했고, 나머지 6년은 라반의 양떼를 위해서 14년 동안 봉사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20년 동안 한 번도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야곱의 인생 가운데 임했던 것이죠. 야곱은 하나님을 인식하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감사하지도 않은 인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돌보셨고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고 때마다 필요한 은혜를 야곱의 인생 가운데 부어 주셨던 것입니다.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야곱은 20년이 지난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은 과연 어떠할까요? 우리들의 인생도 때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따라 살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의 인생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때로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다른 방향으로 길을 걸어갈 때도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우리와 늘 함께 하셨고 우리에게 때마다 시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인생이지 않습니까? 정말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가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신앙의 철이 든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할 수 있는 철든 신앙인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